샬롬, Juwind입니다. 죄가 시작됨은 과연 사람 본능에서 주어진 것일까요? 사람은 나 때문이다 보다는 너 때문이다를 많이 말합니다. 무엇 때문일까요? 죄가 시작된 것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천사 중 하나가 자신의 직책을 버리고 하나님이 되려는 것부터입니다. 이것은 세상이 있기 전 먼저 천국과 천사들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일 장 십사 절을 보면 천사는 하나님을 섬기는 영으로 하나님의 상속자를 위한다고 했습니다. 또한 그들을 하나님께서 바람 혹은 불꽃으로 사용하신다고 히브리서 일 장 십칠 절에 말씀했습니다. 천사는 영적 존재이지만 피조물입니다. 동화책 및 유명한 화가가 그린 그림을 보면 천사를 아름답게 묘사 혹은 그려서 표현합니다. 그 이유는 그들은 사람의 눈에 보이지 않기에 상상으로 표현한 것이 첫째는 사람과 다르다는 점과 둘째는 신비롭다는 것이 큽니다. 성경 속에서 나타나는 천사의 모습은 다양합니다. 사람, 청년, 여섯 날개가 달린, 빛나는, 특히 요한계시록을 보면 다양한 짐승의 형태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 또한 상징적이기에 너무 깊이 몰두하면 오히려 하나님과 멀어질 수 있고 혹은 악한 영의 미혹을 받을 수 있기에 너무 신비적인 것에 몰두하지 말고 하나님께 영들 분별력을 받아 깊은 기도와 말씀이 믿음으로 흔들림 없이 채워진 후 그런 것에 관심을 가졌으면 합니다. 일단 성경은 분명 보이지 않는 세계와 영적 피조물도 있다는 것입니다. 신비롭죠? 이것에 대해서는 나중에 좀 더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죄가 시작된 배경 속에 사람이 아닌 천사가 타락한 것부터라는 겁니다. 구약 성경에서는 이사야서와 에스겔서에 다루고 있습니다. 너 아침에 아들 계명성이여 어찌 그리 하늘에서 떨어졌으며 너 열국을 엎은 자여 어찌 그리 땅에 찍혔는고. 내가 내 마음에 이르기를 내가 하늘에 올라 하나님의 무별 위에 내 자리를 높이리라. 내가 북극 집회의 산 위에 앉으리라. 가장 높은 구름에 올라가 지극히 높은 이와 같아지리라 하는도다. 그러나 이제 내가 스올 곧 구덩이 맨 밑에 떨어짐을 당하리로다. 이사야 십사 장 십이 절에서 십오 절 말씀입니다.
주 여호와의 말씀에 너는 완전한 도장이었고 지혜가 충족하며 온전히 아름다웠도다. 네가 옛적에 하나님의 동산 에덴에 있어서 각종 보석 곧 홍보석과 황보석과 금강석과 황옥과 홍마노와 창옥과 청보석과 남보석과 홍옥과 황금으로 단장하였으니요. 네가 지음을 받던 날에 너를 위하여 소고와 비파가 준비되었도다. 너는 기름 부음을 받고 지키는 그룹임이요. 내가 너를 세움에 네가 하나님의 성산에 있어서 불타는 돌들 사이에 왕래하였도다. 네가 지음을 받던 날로부터 네 모든 길에 완전하더니 마침내 네게서 불의가 드러났도다. 에스겔 이십팔 장 십이 절에서 십오 절 말씀입니다. 신약 성경에서는 마귀의 성품과 배경을 다룹니다. 또 자기 지위를 지키지 아니하고 자기 처소를 떠난 천사들을 큰 날의 심판까지 영원한 결박으로 흑암에 가두셨으며 유다서 일 장 육 절 말씀입니다. 큰 용이 내쫓기니 옛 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며 온 천하를 꾀는 자라. 그가 땅으로 내쫓기니 그의 사자들도 그와 함께 내쫓기니라. 요한계시록 십이 장 구 절 말씀입니다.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요한일서 삼 장 팔 절 말씀입니다. 이르되 모든 거짓과 악행이 가득한 자요 마귀의 자식이요 모든 의의 원수여 주의 바른 길을 굳게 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겠느냐. 사도행전 십삼 장 십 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라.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 말씀입니다. 이외에도 마귀가 어떤 마음을 가졌고 그 행실이 하나님께 죄가 되었는지를 낱낱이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또 모든 이들에게 주의하라고 선포합니다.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야고보서 사 장 칠 절 말씀입니다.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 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 말씀입니다. 새로 입교한 자도 말지니 교만하여져서 마귀를 정죄하는 그 정죄에 빠질까 함이요. 또한 외인에게서도 선한 증거를 얻은 자라야 할지니 비방과 마귀의 올무에 빠질까 염려하라. 디모데전서 삼 장 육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에베소서 사 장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 갑주를 입으라. 에베소서 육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사랑하시고 마귀를 멸하려 하십니다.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요한일서 삼 장 팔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마귀에게 속아 오해가 없기를 바랍니다.